네, 안녕하세요. 목달입니다. 네, 이제 드디어 이제 두 달 동안 진행했었던 pt 수업은 이제 끝났고요. 그래서 이제 두 달 동안 이제 pt 수업을 통해서 뭐 운동에 대한 이제 노하우나 뭐 지식, 기본적인 지식, 자세를 좀 이제 배웠으면 남은 기간 동안은 한번 이제 선생님이랑 파트너 수업을 좀 이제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기대가 되면서 한편으로는 좀 이제 두렵기도 하고. 네. 근데 어쨌든 이제 피티를 좀 이제 두 달 동안 진행을 했는데 이렇게 좀 살이 좀 이제 많이 빠졌나요? 잘 모르겠네. 이제 얼굴은 약간 좀 늙은 것 같긴 한데 이 몸이 조금 이제 빠진 것 같아요. 그래서 체지방량은 두 달 동안에 한 뭐 구 킬로그램 정도 빠진 것 같고 이제 근육량은 한 이 점 육 킬로그램 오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파트너 수업을 하는 동안 그 체지방률은 이제 십 퍼센트 밑으로 내리고 근육량은 최소 이제 삼십육 킬로그램 이상 이제 올리는 걸 목표로 한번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헬스장 가서 보시죠.
What I'm saying might be reckless, but I meant it when I said it. And I know I might regret it, but it's time I give a lesson. Hope your feelings, they don't lessen. No, when I'm not where you are, gets this feeling in my heart, and it aches when we're apart. I can't stand to see the stars, knowing I'm not where you are, while you're playing in the dark. I am tired, so won't you come to bed soon?
약간 그거 들어가겠는데 비교샷.
The hours, the hours, till you get to me.
나중에 내가 헬스장 간다. 아, 아 이거 진짜 얼마나 힘든지 모르고.
Till you get to me.
자, 아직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Drowning out in all the echoes. What's the thoughts back on the window? Knowing for what I should let go. Just in case you didn't know, these emotions that might show. No, when I'm not where you are, gets this feeling in my heart, and it aches when we're apart. I can't stand to see the stars, knowing I'm not where you are, While you're playing in the dark, I am tired, so won't you come to bed soon? Wait in my bedroom, counting the hours, the hours till you get to me.
파트님 힘내세요.
Watched by the white moon, stuck in my bedroom,
법규 해도 돼, 법규? <laughs> 나
법규요.
counting the hours, the
<laughs>
동현이한테 너무 많이 냈는데 법규 날렸다.
hours till you get to me. I can't wait, I feel you getting closer. Count the minutes till I see you come on over. Overwhelmed, can't wait, I know you're getting closer. Count the minutes till I see you. Won't you come to bed soon? Wait in my bedroom, counting the hours, the hours till you get to me. Watched by the white moon, stuck in my bedroom, the hours, the hours till you get to me.
네, 이제 오늘도 이렇게 이제 운동을 끝내고 집에 왔습니다. 네, 첫날 선생님하고 이제 파트너 수업을 하체를 해서 그런지 좀 생각보다 더 힘든 것 같아요. 더 힘든 만큼 혼자 했을 때 느끼지 못했었던 그런 자극과 고통이 오니까 하고 나니까 뭔가 조금 더 이제 뭐 뿌듯하고 기분은 좋습니다. 아, 오늘 바빠서 점심 때 고구마 이제 백 그램이랑 닭가슴살 이백 한 오십 그램 정도밖에 못 먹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일단 먼저 밥을 좀 먹고 다시 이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My heart says something new. In your eyes, I swear I feel forever, and I'm
네, 저는 그 우선은 구월까지 체지방률을 한 오 퍼센트까지 이제 만드는 걸 목표로 하기 때문에 좀 식단을 타이트하게 하고 있습니다. 저녁은 이제 생고기, 그 다음에 이제 고구마 백 그램, 그 다음에 요 아보카도 하나를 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일단 생고기들을 이렇게 이제 모아놓고 고구마 백 그램. 네, 이게 이제 제 저녁 식단입니다. 이제 생고기에는 양념이 빠질 수가 없기 때문에 양념을 할 건데 이 양념이 좀 맛이 없어요. 그래서 양념을 잠깐 이제 제 입맛대로 좀 이제 다듬어서 하려고 합니다. 우선은 참기름을 좀 넣고 다진 마늘, 미향, 맛술이죠, 맛술 살짝. 네, 이렇게만 해도 맛있어요. 또 저만 먹으면 안 되니까 시루 일로 와봐. 네, 저하고 이제 같이 사는 친구가 있거든요. 같이 사는 친구가 있는데 좀 자꾸 쳐다보고 있으니까 저만 먹기 좀 민망하니까 좀 줄게요. 시루, 앉아, 기다려. 먹고 싶어? 음, 먹을래? 먹고 싶어? 기다려봐. 자, 맛있죠? 기다려. 진짜 좀 더 줘? 형 먹어야 되는데? 자, 맛있죠? 이제 형 먹을게. 형도 안녕. 이따가 이따가 봐. 네, 아, 이제 어제 이제 운동을 마치고 와서 영상을 찍어야 되는데 너무 피곤해가지고 밥 먹고 이제 그냥 잠들어 버려가지고 영상을 못 찍었어요. 그래서 이제 오늘 사무실에 와서 이렇게 영상을 찍는데, 이제 어제 선생님이랑 이제 운동을 하고 나서 선생님께서 이제 하시는 말씀이 그래도 이제 운동을 하는데 뭔가 좀 이제 동기부여가 있으면 좋지 않겠냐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면서 한번 구월 대회, 피트니스 대회를 뭐 이제 좀 한번 생각을 해보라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또 그 기간 동안 선생님이 같이 이제 운동을 하면서 같이 살도 빼고 같이 이제 몸을 만들어 가주신다고 했거든요. 저 혼자만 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뭔가 이제 선생님한테 동기부여를 받으면서 운동도 할 수 있을 것 같고, 뭔가 이제 대회를 이제 준비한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좀 더 이제 지금보다 더 빡세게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뭔가 일단은 한번 좀 대회를 생각하면서 운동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뭐 이제 십 퍼센트뿐만 아니라 이제 일단 오 퍼센트 밑으로 최대한 이제 내리고자 좀 이제 노력을 하려고 하고 있고, 뭔가 이제 그 대회를 생각하니까 좀 이제 많이 기대가 되네요. 그래서 한번 이제 두 달 남았거든요. 육십 일에서 칠십 일 정도 남은 것 같은데 그 기간 동안 열심히 빡세게 해서 한번 최대한 준비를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뭐 좀 다 같이 이제 응원을 해주시고 앞으로 제가 좀 시간 최대한 이제 많이 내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시루 이거 마지막이야. 너 자꾸 옆에서 쳐다보니까 형이 못 먹겠잖아. 이거 마지막 맞지? 이거 벌써 반 먹었어, 반 형. 너 얼마 줘? 어? 진짜 마지막. 끝.